MCP 서버는 현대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에서 필수적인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코딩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개발자, 스타트업 리더, 그리고 코딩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은 이러한 도구들을 활용하여 더욱 효율적이고 혁신적인 코딩 workflow를 구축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동화와 팀워크 프로세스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특히 2025년에는 다양한 형태의 코딩과 협업 환경에서 더욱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되며, MCP 서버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MCP는 Model Context Protocol의 약자로 서로 다른 시스템 간의 AI 도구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서버는 다양한 AI 애플리케이션과 비서들 간의 정보를 원활하게 교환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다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사용자는 MCP 서버를 통해 필수적인 코딩 애플리케이션, 문서 시스템, 자동화 제어 장비를 효과적으로 통합하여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과 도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작업의 흐름을 개선하고 불필요한 중복 작업을 제거하며 정보의 손실을 예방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MCP 서버는 특히 복잡한 시스템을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이 돋보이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 속도에 맞추어 유연한 workflow의 필요성이 커지는 현재 환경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능력을 통해 개발자들은 반복적인 작업에서 벗어나 실질적인 시스템 개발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되며, 이는 결과적으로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모델 간의 연결이 매끄러워짐에 따라 정교한 데이터 처리와 더 나은 의사결정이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MCP 서버의 가치는 더욱 부각됩니다. 또한 Context 7 by Upstart는 문서 유지 관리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특화되어 있어 최신 문서를 실시간으로 검색하고 코딩 환경에 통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코드 예제와 문서 정보를 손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른 예로 Claude Taskmaster는 가상의 AI 프로젝트 관리자로서 복잡한 프로젝트를 쉽게 관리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특정 전략 계획을 제안하면 프로젝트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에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Exa Search by Exa AI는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검색 도구로 필요할 때마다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와 통계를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Knowledge Graph Memory는 다양한 세션과 프로젝트 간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기억하도록 돕고, Magic UI MCP 및 21 Stone Dapps Magic MCP는 사용자가 즉각적으로 프로페셔널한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UI 요소와 템플릿을 제공합니다. MCP 서버의 설치 과정은 매우 간단하며 자동 통합 기능 덕분에 복잡한 설정 없이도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MCP 서버의 도입은 코딩과 개발 workflow의 속도를 증가시키고 여러 AI 도구가 협력하여 자동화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시간 절약과 높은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이 서버는 문서화, 프로젝트 계획, 연구, 메모리 관리 및 디자인 등 모든 현대적 개발 측면을 포괄하여 설계되어 있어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작업 흐름을 이해하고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를 식별한 후 적합한 MCP 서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CP 서버는 인공지능 기반 작업과 디지털 제품 개발에 있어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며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여 팀이 창의성과 혁신에 보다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춰 여러분도 이 급변하는 시대의 코딩 혁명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